안녕. 긍정확언 백사십육 일차고 내려놓으면 풍요 속에서 흐르게 됩니다. 아직도 현실 창조의 비밀 읽고 있고 요즘에 책을 너무 안 읽어가지고 진도가 안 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현성이랑 현성이 책상도 보러 가고 어, 산도 가볼까 생각하고 있는데 약을 먹었더니 엄마가 너무 졸려요. 어떡하지? 자, 오늘은 내려놓으면 풍요 속에서 흐르게 됩니다. 근데 어, 두 가지 이유로 초연할 때 욕망이 더 빨리 나타날 수 있대. 첫째는 걱정과 두려움, 불안, 실망, 후회 등의 감정으로 부정적인 진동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경험을 모두 내려놓고 의도를 실현하는데 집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욕망이 현실될 수 있는 다양한 가능성과 경로에 자신을 개방하게 된다는 것이래. 그래서 정말 사용하지 않는 것은 버리세요. 만약 나중에 필요할지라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어떤 사람이나 장소, 물건을 붙잡고 있다면 당신은 진정으로 그것을 소유할 수 없으며 소유할 자격이 없다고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미래에 그것을 다시 창조할 수 있다고 믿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모두 빈곤한 생각들입니다. 지금 당장 모든 불필요한 것들을 치워버리세요. 적어질수록 좋습니다. 우주에게 매 순간 최고의 것을 가져다 줄 수 있도록 자유를 주세요. 항상 더 나은 무언가를 향해 인도될 가능성을 허용하세요. 우주에는 제약과 한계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한 번의 기회를 놓치면 다른 기회가 열립니다. 기회의 끈은 결코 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전 것을 놓아주고 자유롭게 관찰하면 다음 것을 알아차리고 취할 수 있습니다. 우주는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가져다 주지만 그 무엇도 억제하지 않습니다. 풍요는 흐름입니다. 내려놓고 흐름을 유지할 수 있다면 당신은 항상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어떤 것이 사라지면 다른 무언가가 그것을 대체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빼앗긴 것이 전부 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이것이 우주와 신이 작동하는 방법, 방식입니다. 이것을 알면 두려움과 무언가를 잃을까봐 걱정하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놓아버리면 행복해질 수 있고 그러면 원하는 것이 당신에게 흘러 들어올 것입니다.
자, 오늘 엄마는 어, 초연하고 걱정, 두려움, 불안, 실망, 후회 등의 감정이 없고 그리고 집을 조금 하나라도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하루를 보내보도록 할게. 현성이랑도 재밌게 놀고 요즘에 너무 사, 산 운동을 안 갔더니 감기 걸리는 것 같아서 다시 산 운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긍정확언 일. 나는 매일매일 점점점 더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나는 이 책을 읽고 책에 있는 어, 내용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이것의 내용을 어, 이 지혜들을 다 받아들여서 디엔에이가 깨어, 깨어나고 어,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점점점 더 지혜로워집니다. 삼. 그러므로 돈은 저절로 들어옵니다. 사. 나는 매일 열심히 운동하고 내 몸에 좋은 거 먹어서 건강, 신체적 건강 유지합니다. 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유지한다. 감사합니다. 육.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외쳤고 다 이루어졌다. 감사합니다. 칠. 나는 백억 회사 운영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씨이오고, 어, 인력을, 어, 인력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고 우리 회사는 영업직원 일곱 명이 되고, 어, 그러므로 백억을 유지하는 회사가 됩니다. 새로운 아이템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칠. 나는 매일 주식 공부하고 레포트 읽고 주식으로 매일매일, 어, 수익 들어올 수 있게 세팅할 수 있다. 그러므로 경제적, 시간적, 정서적 자유 얻었다. 감사합니다. 구. 나는 어, 매일 명상하고, 어, 안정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명상하고 책을 읽음으로 인해서, 어, 이 강인함, 내면의 강인함을 더 기를 수 있는 사람이다. 감사합니다. 십. 그러므로 우리는 더 안정적인 곳에서 살 수 있고, 어, 도서관이 있고, 어, 운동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곳에서, 어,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다. 감사합니다.